글로벌 매칭 플랫폼 커플닷넷은 미국 동부와 서부를 오가며 활동하는 능력 있는 미모의 싱글 여성을 소개합니다. 미국에 거주 중인 88년생 순수한 간호사 미혼 여성을 소개합니다. 이분은 아이와 강아지를 좋아하고 운동을 즐기는 경제력 있는 남성을 찾고 있습니다. 88년생 미혼 여성이고요. 뉴욕, 캘리포니아 지역에 거주 중입니다. 한국 명문대를 졸업했고요. Travel nurse로 현재 일하고 있습니다. 연봉은 20만 불, 2녀 중 첫째, 키는 170cm, 종교는 기독교입니다. 아이처럼 순수하고 어른처럼 따뜻한 간호사 여성인데요. 이분은 아이들과 강아지를 좋아하시고 가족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입니다. 주말이면 강아지와 함께 공원을 산책하거나 자연 속에서 캠핑하는 걸 좋아하신다고 하는데요. 한국 명문대를 졸업하고 현재 미국에서 travel nurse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Travel nurse는 한국말로 파견 간호사 또는 여행 간호사라고도 하는데 한 병원에 소속되어 있지 않고 지역을 이동하면서 일하는 방식입니다. 대개 경력이 많은 간호사분들이고 연봉도 높다는데요. 이분은 주로 뉴욕과 캘리포니아 지역을 다니신다고 하는데요. 운동을 통해 활력을 얻고 배움에 대한 열정을 갖고 스스로를 성장시키는 이분은 삶을 긍정적으로 생각하십니다. 직업 특성상 늘 주변을 깔끔하게 정리하시고요. 집을 꾸미고 가꾸는 것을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또 직접 만든 요리를 가족과 나누며 행복을 느끼는 분인데요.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자라면서 다양한 경험을 쌓아왔고 덕분에 세상과 사람에 대한 넓은 시각을 갖게 되셨다고 합니다. 주변 분들로부터 마음이 따뜻하고 일도 꼼꼼히 잘하고 어른들에게도 예쁨 받는 사람이라는 말을 듣는다고 하시는데요. 바쁘게 활동하시느라 결혼에 대한 생각이 조금 늦어졌다고 하시는데 행복을 함께 만들어갈 인연을 찾고 계십니다. 이분이 찾는 남성은 가정을 소중히 여기는 분, 운동을 함께하는 시간을 즐길 수 있는 분, 아이와 강아지를 좋아하는 분, 본인 일을 성실히 하고 경제력 있는 분, 문제가 있을 때 대화로 해결하는 분, 나이는 4살 연상 연하, 직장인 전문직 선호하시고요. 사업하는 분은 안 만난다고 하시네요. 뉴욕과 캘리포니아 근처에서 만나고 싶지만 직업 특성상 미국 어느 주에서도 일하실 수가 있어서 지역적으로 유연한 분입니다. 따뜻함과 사랑이 가득한 이 여성분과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싶은 남성분은 샬럿 매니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커플닷넷은 정직과 신뢰로 좋은 인연을 찾아드립니다. 합리적인 비용, 최고의 서비스를 약속드리겠습니다. 커플닷넷에서 만남 가져보세요.